최근 여러 기후 위기로 인해 기업들이 환경을 위한 RE100 정책을 내세우고 있어요. RE100이란 CDP위원회 등을 주도로 기업이 사용하는 전력 100%를 재생에너지로 충당하겠다는 캠페인을 말해요. 그렇다면 신재생에너지란 무엇일까요? 신재생에너지란 기존의 화석연료를 변환시켜 이용하거나 햇빛, 물, 지열, 강수, 생물유기체 등을 포함해 재생 가능한 에너지를 변환시켜 이용하는 에너지를 말해요. 이러한 신재생에너지에는 연료전지, 수소, 석탄 액화, 가스화 및 중질잔사유 가스화 등의 신에너지와 태양, 바이오, 풍력, 수력, 해양 폐기물, 지열 등의 재생에너지가 있습니다. 신재생에너지는 첫째, 화석연료 고갈로 인한 자원 확보, 경쟁 및 고유가의 지속 등으로 에너지 공급 방식의 다양화가 필요하고, 둘째, 기후변화협약 등 환경규제에 대응하기 위한 청정에너지 비중 확대의 중요성이 증대되고 있으며, 신재생에너지 산업이 IT, BT, NT 산업과 더불어 차세대 산업으로 시장 규모가 급격히 팽창하고 있는 미래 산업이라는 점에서 중요해요. 이중 태양광 발전이란 태양의 빛 에너지를 변환시켜 전기를 생산하는 발전 기술로 햇빛을 받으면 광전 효과에 의해 전기를 발생하는 태양전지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저희가 이 태양광 발전으로 얻은 에너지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직접 태양광 패널로 실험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간단한 준비물들로 직접 태양광을 이용해 전기를 생산해 볼 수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태양광 전지판과 배터리, 충전 컨트롤러만 있으면 전기를 생산해낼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부품을 연결하면 이제 태양광이 비치는 곳에 설치를 하면 되는데요. 태양이 비치는 방향으로 약 30도의 각도로 세워두면 가장 발전이 잘 됩니다. 이렇게 태양광 패널을 설치해 얻은 전기로 전구와 같은 전기기기를 연결하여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가정에서 쓰는 선풍기나 전자레인지 같은 전자기기를 이용하고 싶으시면 추가로 인버터를 구매하셔서 연결하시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USB 포트가 장착된 컨트롤러를 구매하신다면 스마트폰도 쉽게 충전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앞서 보신 영상처럼 태양광 발전은 우리가 실생활에서도 쉽게 실천할 수 있는데요. 우선 살고 있는 지역의 구청 또는 시청 등에서 태양광 발전과 관련해 지원금을 보급해주는 경우가 있어 태양광 발전을 직접 실천함에 있어 부담을 덜어줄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이 존재합니다. 구청이나 시청 등의 환경 관련 부서에 접속하면 이러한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어요. 또 저희가 직접 실험한 것처럼 다양한 크기의 태양광 패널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집에서도 쉽게 설치할 수 있으니 이렇게 직접 참여해보는 것도 좋겠죠? 지구의 기후 위기를 지키는 일, 우리 모두 태양광 발전으로 직접 실천해볼까요?